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교육 현장이 여러 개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이 사진은 아자 고래가 어떻게 생겼는가 그런 그 구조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. 이 아자 고래는 그 고래 깊이가 일 미터 팔십이기 때문에 이 사진 말고 다른 현장에 가면은 실질적으로 백팔십이 되는 그 고래 높이를 만들어서 실험한 그런 현장이 있습니다. 이 사진은 아자 고래를 설명하기 위한 기본 그림으로서 이 아자 고래를 아자방이라는 것은 네 구팅의 나무를 기둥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방을 만드는데, 그 고래 깊이가 일 미터 팔십일 경우에고 또 그 안에다가 나무를 어, 열흘 동안 어, 열기를 가게 하려면 열, 열흘 동안에 탈 수 있는 나무를 어, 저장하고 또 한 달 동안 어, 열기를 가게 하는 그런 어, 하려면은 그 한 달 동안에 탈 수 있는 화목을 재우기 때문에 많은 그 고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나무 기둥이 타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돌과 흙을 조합해서 이 내구퉁이의 기둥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보호막을 쌓게 되면은 그 고래의 그 평면 구조가 십자도 되고 밖에서 생각해 보면은 이 버금아자가 되는 것이다. 그래서 글자로 치면은 아자와 같은 그런 고래다. 이렇게 쉽게 아자 고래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 평면상에 가르치기 위한 현장의 사진인 것입니다.